8mm 스파너 하나, 5mm 렌치 하나, 십자 드라이버 하나 있어야 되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이 자리, 이 자리, 여기 대칭되게 이 자리, 이 자리, 이 자리. 얘를 다 풀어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만 살짝 풀어주시는 거예요.
자, 여기도 이렇게 풀어주시고, 여기도 이렇게 풀어주시고,
얘를 하늘 방향으로 이렇게 들어 올려주셔서 이렇게 빼시고, T렌치로 여기 렌치 볼트 아예 다 빼주셔야 돼요.
이 상태에서 여기 볼트 4개 다 풀어주시고,
빼주시고요. 이 로라 빼주시고요.
볼트 이렇게 훅 빼주시고요. 쇠벨트를 그대로 여기 모다 사이로 넣어주셔야 돼요. 그 상태에서 다시 롤러를 먼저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브라켓을 방향이 짧은 쪽이 여기 센터가 이쪽으로 가게 이렇게 꽂아주시고요. 다시 원위치로 아까 그 볼트 4개.
살짝 걸어주시고, 이렇게 걸어주시고, 걸어주시고, 이제 여기서 딱 붙이셔서 꽉 조여주시면 돼요. 반듯하게.
그러면 이제 이 볼트들 여기 보시면 얘를 좀 더 풀어나가서 좀 더 뜨게 좀 여기다가 이 홈을 걸쳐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.
그래서 여기를 다시 조여주시면 돼요. 꽉. 꽉 조여주시고 여기도 꽉 조여주시고 여기 보시면 렌치 볼트 그대로 해서 집어넣어서 여기도 집어넣어서 이 벨트가 헛돌지 않게 이 정도 여기 센터 맞추셔서 조여주시면 돼요. 이러면 끝납니다.